와, 이렇게 하나 팔았으면 좋겠다.
꽉 차니까 좋네. 맛이 좀 진해. 잡내가 없어 좋아. 국물도 좋다. 왜 순댓국에 순대가 없어요?
순대는
안녕하십니까.
어우야, 분위기가 연탄이네. 야, 요새 이런 집 거의 없지 않니?
오랜만에 이런 가게를 가네.
그지?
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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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진짜 TV에서 많이 그냥 많이 여기 나오셨네.
예. 아, 맛있다고 해서 왔죠. 아, 맛있겠다.
머릿고기나 국밥 그런 거 드시면 돼요.
그러면 저희 순대국밥, 머릿고기, 곱창전골.
응. 그거 다 먹을 수 있어?
저는 많이 안 먹는데 이 친구들이 많이 먹는 친구들이에요.
어.
예.
알았어요.
저는 거의 안 먹어요. 예. <laughs> 네.
알았어요.
아, 근데 여기가 이제 없어질 수도 있겠다. 동네가 재개발하고 그러면.
빈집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.
주위에. 네, 감사합니다.
얼굴 보니까 그냥 복슬하니 그냥 좋네. 응.
네, 감사합니다. 나는 이거 젓가락이 안 맞으면 별로야.
세월에 또
그럼 오랫동안 장사를 하셔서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게 머릿고기구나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와, 감사합니다.
간을 맞춰서 드세요.
아침에 딱 먹을만 하네. 근데 이게 부족하겠다.
고기 많아, 걱정하지 마. <laughs> 김치에도 김장도 여기서 한 거니까.
아, 직접 다 하세요?
응, 다 여기서 깍두기 뭐 전부 다. 된장도 토종.
맛있다.
<laughs>
냄새 안 나네요.
냄새 안 나지 벌써 몇십 년째 냄새 안 나가 해야지. 접시 하나 드리면 좋은데. 떠먹으면 맛있어.
아유, 감사합니다. 맛있어. 아주 맛있어. 이게 머리 하나를 통으로 다 하시는 거죠?
네. 1시간 40분 삶아야 돼요.
1시간 40분이요?
여기 머리에 뼈가 있잖아. 안 익으면 빠지지가 않아.
아, 진짜. 막 잡내나고 그러면 조금 그런데 냄새가 없어서 너무 좋다. 맛있어. 35년 하신 거예요?
그래서 5년 안 되고 97년도부터 했으니까.
30년? 네. 오래 하셨구나. 김치하고 먹어도 맛있고. 좋아. 나 이렇게 부드러운 거 좋아하는데. 아주 좋아. 맛있네.
여기서 돈 벌어가지고 우리 아들 공부 다 시키고 딸내미 시집장가 다 보내고. 팔팔 끓을 때 잡으면 더 좋은데 좀 식었잖아.
괜찮아요. 팔팔 끓을 때 먹으면 입천장만 벗겨져요.
어?
뜨거워서.
간은 안 돼 있거든요.
네.
후추 좋아하시면 후추 넣으시고.
후추요?
네.
감사합니다. 원래 잘 안 넣다가 요새 넣게 되더라고. 맛있다. 식혀놓고 좀 기다려야 돼, 확실히.
아,
이제 좋아. 아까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. 또 식욕에 못 이겨서 또 막 부었을 거 아니야? 어느 정도야? 나는 위험하지.
네. 경계를 약간 넘었습니다.
여기는 청양고추만 쓰기 때문에
어,
머릿속이 너무 간지러워, 막.
아, 머리끝이 쭈삣쭈삣합니다.
막.
매운 걸 아예 못 잡수는구만.
매운 걸 잘 못 먹어요.
그리고 더 음식 맛이 더 땡겨.
음.
국물도 좋다. 옛날에는 손님이 많았을 텐데 지금은 없죠.
없어요. 반의 반도 없어요. 옛날에는 공항 직원들, 기장들 그런 분이 여기 많이 와서 잡섰거든.
네.
근데 맛이 그립다고 인천으로 갔는데도 한번 왔더라고. 이 맛이 그립다고.
맛이 좀 진해.
진한 맛이지, 진한 맛.
왠지 그러면 냄새 날 것 같은데 잡내가 없어 좋아. 뭐 잡내 좋아하는 사람 없겠지만 난 좀 그런 거에 예민한데 그게 없어. 맛있다. 왜 순댓국에 순대가 없어요?
순대는 넣어달라는 사람 넣어드려. 안 좋아하는 사람 그냥 내 맘대로 넣으면 안 좋아하는 사람 다 냉겨.
아, 그래요? 아, 미리 주문해야 되는구나.
순대 좋아하세요?
맛은 봐야 돼서.
총각들은 넣어줘야지 뭐. <laughs> 순대 먹으면 한 접시 드려?
순대도 따로 있어요?
예.
아, 하나 주세요.
근데 그건 하나 해서 드릴게.
네. 맛있고. 웬만한 집 특으로 주는 것 같아, 특. 그러니까 지금 날씨랑 너무 잘 어울린다.
아이고, 고양이가 깼네요.
아, 좀 크다, 과하게.
들으셨다고 그러는데 어릴 때부터 왔었대요.
Nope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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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응?
어, 나가고 싶나 봐.
아, 니네가 많이 먹는다고 그러고 혼자 다 먹었어. 저 소리가 좀 야옹 이러지 않고 야옹.
너 추워서 안 돼, 나오면.
거의 대화를 하시네요. 제 말 잘 알아들어요?
예. 저랑 추워, 이리 와.
저게 당근인가 보네.
당근 같은데? 직접 만드시나? 완전 그 찹쌀 라면 같이 쫀득쫀득하고 맛있네요.
이거 찹쌀 당면 다 들어갔어요.
정확하게.
숟가락으로 막 한 10개씩 꼽아.
또 피순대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순대를 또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나
빨리 와, 빨리 와.
<laughs> 진짜. 아, 야무져.
야무지게 하나씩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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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서 굶어 죽진 않겠어.
와, 이렇게 하나 팔았으면 좋겠다. 와.
꽉 차니까 좋네. 탄력이 되게 좋다. 예, 새우젓도 맛있는데 무나 김치하고 먹으면 딱 좋아. 옛날에는 김치를 잘 안 먹으니까 우리 집 김치밖에 안 먹었거든. 젓갈에 호불호가 많아. 전라도나 뭐 경상도 생선 넣고 막 젓갈 많이 넣고 이런 것도 맛있는 데 가니까 먹을만 하더라고. 우리 막 삼천포 가서도 맛있었잖아. 생선 들어간 게. 꼭 비싼 게 맛있는 게 아니라 싼 거라도 맛있게 하는 데가 좋은 거지. 아, 니네들 너무 먹었다. 아, 진짜. 이렇게 먹으면 되니?
아, 다 됐습니다.
아이고. 아, 국자를 그 뒤에서 하나 뺄까요, 저희가?
저 총각 좀 빼라고 그래야지.
아니, 이 친구들은 총각 같아 보여요?
총각이래 장가 안 갔대 물어봤더니.
네, 아, 물어보셨어요?
<laughs>
아니, 기분 나빠서 니네 둘만 총각 불러주고 그래서
아니 그럼 장가 안 가셨어?
갔죠.
근데 <laughs>
예, 예. 이게 둘이 나만 해줘갖고 이제
선생님 저기 어디 있어?
와.
이게 뭐 대창이지 뭐 이게 쫄깃쫄깃해서 옛날에 술안주로 많이 먹었는데 일단 조금 더 끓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맛있다, 내장. 맛있어, 부드럽고. 아우, 완전 좋아. 당면 먹지? 당면이 밑에 눌러붙잖아. 떡볶이집에서 배웠잖아. 아, 이렇게 먹으면은 곱창전골, 뚝배기로 하면 순대 내장 그렇게 되는 것 같아. 맛있어요, 완전.
아니야 이거 넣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사왔는데.
깻잎?
아니 달래 달래. 그거 안 익어도 먹는 거야 달래는. 달래 생으로 먹는 거 아니야 원래.
와, 뿌리까지 그대로.
이 귀한 거를 어디서?
저기는 깻잎은 어려서 못 갖다 놓는다고 이것만 있네.
됐어.
밥도 먹어 거기다 비벼가지고.
이게 아주 부드럽고 맛있어.
그러니까 약간 국밥 하나씩 먹는 게 아니라 소주 한 잔 하고 이렇게 같이 몇 명이서 먹으려면 이렇게 끓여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사장님이 그때 그때마다 올려주시는 게 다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.
아, 달래? 내가 채소들이랑 안 친해서. 야, 왜 밑에 양파가 붙어 있냐?
아, 그거 붙어야 돼.
뿌리려?
응. 뿌리 먹는 거라니까.
뿌리 진짜 먹어요?
어, 진짜 다 먹어.
이게 그 약간 뭐라고 그러지?
약간 그 맞아.
네.
그런 향이 있지.
좋아?
<laughs> 저기 식사하시네.
따끈따끈하네.
일로 와, 너. 일로 와. 향이 좋아.
이렇게 살짝 익혀서 먹는 건 또 처음이에요.
약간 그 매콤한 맛이 있어.
아, 맞네. 뿌리 쪽에 약간 그런 거 같아요.
아, 뿌리 쪽에 있어? 막걸리를 막 부르는 그런, 어?
네.
소주 막걸리 막 이런데 그냥. 왜? 자꾸 줄어드니까 불안해?
불안할 거 없어.
저거.
너도 진짜.
아, 저 숟가락.
이게 국물도 여기가 이거는 자극적이지 않고 조금 더 부드러워. 아까 들기름이랑 참기름을 둘 다 갖고 나가시는 것 같은데 둘 다 넣어요?
둘 다 다 넣어요.
아.
들기름은 고기 이렇게 저길 때 볶을 때 더 넣고 참기름은 마지막에.
네. 네. 노란 뚜껑, 빨간 뚜껑이 다 나가더라고 아까.
<laughs>
들기름 색깔이 다른 거예요?
그럼 들기름 노란색, 참기름은 빨강.
노란 거, 참기름 빨간 거.
처음 알았어요.
이제 살림을 해봐야 알지.
총각들 아무것도 몰라요. 아우, 나는 그 처음에 그 머릿고기 먹을 때부터 냄새 맡고 순댓국도 마시고. 아, 여기도 여기 이 집 단점이 확실히 있어. 고추가 매워. 그리고 말을 안 하면 순대를 안 넣어줘. 순댓국에.
필요하신 분.
순대를 좋아하는 분은 순대를 달라.
순대만 좋아하는 분은 순대만 넣어주세요. 그래 미리 와서.
아, 근데 이건 좋네. 이 가게 주차장은 아닌데 한 20초면 오던데?
바로 앞이시죠.
바로 20초인데?
진짜
아침에 일찍은 문을 안 열잖아 어차피.
아니, 전화하면 일찍 다 해줘요.
열어요?
그 시간에.
일찍도 열어요?
응.
공항 가기 전에 들리면 되겠네. 김포공항 가기 전에.
그때는 꼭 순대 넣어달라고 해가지고.
어떻게 보면 제일 큰 약점인데? 아, 아무튼 저 강서구 양 PD 맛집 약소하게 잘 먹었습니다.
아유, 잘 먹고 갑니다.
네. 먼저 가시는구만.
예, 똥땡이들 밥 먹고 가야죠.
네.
저희 잘 먹고 가겠습니다.
맛있게 잘들 먹고 가. 잘 먹었습니다.
조심해서 가셔. 네.
네.
안녕하세요.
어이구, 손 좀 봐. 복스러워. 손이 아주 복등이네. <laughs> 잘 가셔. 네. 이게 다 식어서 여기다 데펴 먹어라. 감사합니다.